이번에는 돈과 결혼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에, 결혼은 이제 사랑과 사랑이 있어야 돼요, 기본적으로. 근데 돈이 굉장히 중요하다. 뭐 앞서 많이 얘기했지만, 예, 그리고 음, 이제 사랑으로 결혼한 역사는 이백 년이 안 된다. 이전에는 전부 정략 결혼이었죠. 음, 돈 보고 그냥 사랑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사랑으로 이루어진 결혼도 오래가지 않는다. 행복한 결혼 생활은 음, 동등한 경제적 결정은 지금 한국의 이제 여성들이 그 직장을 가지고 돈을 벌고 여성의 뭡니까 지위랄까요? 많이 돼서 이제 이전에는 여성들 비참했어요. 결국에 자기 혼자 나가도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남자에 의존해서 사느라고 이제 온갖 참, 음, 뭐 굴욕이랄까 핍박, 압박을 받으면서 살았죠. 그래서 배우자 고를 때 삼십일만 명 남자의 지위와 뭐 지위는 결국에 이제 돈하고 경제력은 같죠. 지위가 높으면 돈이 많잖아요. 아마존 원시 훨씬 원시 부족들이 거기에 강하죠. 뭐 그래도 뭐 문명 선, 문명국에서는 뭐 사랑이란 개념 자체도 있겠지만 원시 부족일수록 먹는 거 원초적인 본능적. 에, 그래였어요. 결혼이 뭐 집안 간의 거래. 어, 그래서 어, 믿음, 정신, 물질적 가치를 남자들의 결혼 조건 외모가 이고 남 여자들의 경제력이다. 음, 뭐 전문직을 요구하고. 예. 자, 결혼에 대해 아까 탈무드에 사랑 얘기가 나왔는데 결혼 여섯 가지. 하나는 애정, 나머지는 믿음, 믿음, 믿음이 이제 상실되면 바람을 피우고 외도하고. 여기 재미있어요. 삼 주일은 관찰하고 삼 개월은 사랑하며 삼 년은 싸우면서 삼십 년은 용서하며 보낸다. 아, 그거 절절히 옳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용서하며. 그래서 신중하게 결혼해야 한다. 지혜의 오랜 역사에 이게 박인덕의 그 돈에 속은 결혼 얘기라고 되어 있어요. 예. 재색을 겸비했다. 아주 인텔리 신여성, 노래 잘한 말 잘하는 잘생긴 가슴을 설레게 했어. 그런데 돈 많은 유부남을 이혼시키고, 음, 이혼을 해요. 자기가 그 남자를 버립니다. 손가락질을 하고 돈을 보고 실패한 결혼입니다. 박인덕 가정의 사유, 박인덕 여사의 어, 에, 그래서 유관순이 오른쪽 끝, 오른쪽 끝이 여기, 여긴가요? 여긴가, 여긴가? 음, 멀어가지고. 뭐 뒤에 교재에도 나오고, 미국 장임시인의 장학금을 받았어요. 기아체육 바로 나와요. 원체 똑똑해가지고. 예. 근데 유관순 얘기하는 삼일운동에 이제 유관순의 순국을 해가지고 서대문 연구소에서 사 개월 동안 있는데 육 호실에 있고 유관순 팔 호실. 근데 그거에 유관순이 이제 거기서 막 굉장히, 굉장히 그 뭐야 <laughs> 유관순 열사가 열사하듯이 싸나웠던 거예요. 거기서도 길을 안 죽고 막 그 선동이랄까요? 막 그런 걸 하니까 <coughs> 고문하고 하다가 이제 죽어버려가지고, 음, 유관순이 민족을 위해 목숨을 열사로 뭐 교재에 있습니다. 그런 것도 이제 새로운 사실이죠. 우리가 이 박인덕 여사의 그 이 얘기를 통해서 돈 많고 무능한, 무능하면 안 돼요. 그건 돈이란 건 금방 없어집니다. 음, 거의 이제 영어 인생을 어찌 보면 실패를 한 거죠. 똑똑한 사람이. 음, 아무튼 뭐 글도 잘 썼는지 책이 해가지고 수만 권이 판매해서 육십일 년에 어, 인덕학원 팔십 년 아주 장수했어요.